이 글에서는 건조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는 최고의 일상 재료 몇 가지에 대해 알아보자. 건조한 피부는 진피나 피부의 바깥층에만 영향을 미치는 상태이다. 심각한 증상은 아니지만 이 문제를 겪는 사람에게는 아주 성가실 수 있다. 부드러운 피부를 유지하고 건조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싶다면 다양한 일상 재료들을 사용하여 추가적인 관리를 해보자. 피부를 관리하는 좋은 방법의 하나는 주변의 흔한 제품들을 사용하는 것이다. 아래 소개되는 재료를 활용하면 피부를 깨끗하게 하고 피부에 수분을 공급할 수 있다. 또 각질 제거와 피부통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 어떤 일상 재료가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줄까? 아몬드 오일 요거트와 감자 진흙 달걀. 건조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는 최고의 일상 재료 네 가지. 일. 아몬드 오일. 피부가 건조하다면 천연 오일로 보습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다. 이때 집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 아몬드 오일은 탁월한 선택이다. 자신만의 보습제를 만들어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도록 하는 방법을 배워보자. 재료 뜨거운 물 이 컵, 오백 밀리리터, 아몬드 오일 반 작은술, 칠 점 오 지, 도구 천 작은 수건. 사용 방법. 뜨거운 물로 얼굴을 적신다. 그런 다음 아몬드 오일을 양손에 부어서 문지른다. 얼굴에 원을 그리면서 마사지한다. 이 동작을 몇 분간 계속하고 뜨거운 물로 수건을 적신다. 수건을 잘 짠 후 얼굴에 올려놓는다. 얼굴을 대지 않도록 조심한다. 수건이 식을 때까지 그대로 둔다. 마지막으로 얼굴을 천으로 닦는다. 이 과정을 일주일에 삼 회 반복한다. 이. 요거트와 으깬 감자. 건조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싶다면 요거트나 감자와 같은 일상 재료를 섞어서 사용하는 것도 탁월한 선택이다. 이 재료는 젖산을 함유하고 있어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고 죽은 세포들을 제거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게다가 천연 각질 제거제로 작용해 피부를 아주 매끄럽게 만들어줄 것이다. 재료 요거트 일 컵, 이백 그램, 으깬 감자 삼 큰술. 사용 방법. 요거트와 으깬 감자를 잘 섞는다. 얼굴과 목까지 덮이도록 직접 바른다. 이십 분 동안 그대로 둔 후 따뜻한 물로 헹궈낸다. 피부가 아주 깨끗해 보일 것이다. 이 방법을 일주일에 이 회 실시하면 장시간 동안 피부에 수분을 공급할 수 있다. 삼. 진흙. 진흙은 수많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장기적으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주는 것이다. 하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으려면 흰 점토가루를 선택해야 한다. 진흙을 물과 먼저 섞지 말자. 그렇게 해야 필요한 양을 정확하게 만들 수 있으며 항상 효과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재료 물 일 컵, 이백오십 밀리리터, 흰 점토가루 오 큰술, 오십 그램, 피망 한 개. 사용 방법. 흰 점토가루를 물과 잘 섞는다. 피망의 껍질을 까서 토막을 낸 후 혼합물에 섞는다. 혼합물이 반죽이 될 때까지 손으로 섞는다.
얼굴과 목까지 덮이도록 바른 후 이십 분간 그대로 둔다. 진늘게 굳는 성질이 얼굴에 원하는 부드러움을 남겨줄 것이다. 이 마스크를 일주일에 삼 회 사용하면 얼굴이 부드럽고 촉촉해질 것이다. 사. 달걀. 달걀은 늘 집에 갖춰져 있는 식자재다. 달걀의 필수 영양소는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기에 최적인 천연 구조로 되어 있다. 귀리와 달걀을 섞어서 가장 효과가 좋은 팩을 만들 수 있으며 이 팩을 사용하면 촉촉한 얼굴 피 부를 갖게 될 것이다. 재료 달걀 두 개, 귀리 가루 반 컵, 도구 붓. 사용 방법. 달걀과 귀리 가루를 잘 섞는다. 붓을 사용해서 혼합물을 얼굴에 균일하게 바른다. 약 십오 분간 그대로 둔 후 따뜻한 물로 헹궈낸다. 일주일에 이 회 반복하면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이다.